나올 것 같아요. 자, 통분 에프에이 플러스 h와 에프에이를 곱하게 되면 첫 번째 항에는 네, 분모 분자에 에프에이를 곱한 거니까 에프에이, 뒤에 항은 에프에이 플러스 h를 곱하게 된 거니까 에프에이 플러스 h 곱하기 h분의 일. 자, 짝을 좀 찾아볼까요? 요거랑요, 짝꿍 요렇게 되는데 y 증가량이 a 플러스 h에서 a 빼면은 h니까 요거 순서를 좀 바꾸면 좋겠죠? 마이너스 묶어내고 순서를 바꿔볼게요. 에프에이 플러스 h에서 에프에이를 뺀 걸로 적을게요. 그리고 분모 에프에이 플러스 h 에프에이분의 일. 여기에 이제 h가 영으로 가게 되면 이 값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맞아 떨어지고 에프에이점에 붙게 되니까 f prime a 앞에 마이너스 있었고요. 그리고 h가 영으로 가니까 요 h 자리에 영 대입하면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에이죠. 즉 에프에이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제곱분의 f prime a.